Sorry ass D J. Sorry ass D J.
안녕하세요. 순천의 몽실이 김미라입니다. 오늘은 기분이 제가 좀 좋아요. 왜냐? 아니, 오늘 저희 집에 손님이 오셨는데 이쁜 남녀가 오셨더라고요. 근데 식사를 잘하고 하시면서 어메, 저한테 실물이 더 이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머, 무슨 소리예요? 그랬더니 세상에 몽실이 구독자라는 거예요. 너무너무 반가웠어요. 정말 지금 또 아까도 제가 말했지만 정말 이 화면으로 통해서 그 청춘 남녀 예쁘신 분, 저희 집 다녀가신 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계속 구독 부탁하고요. 네, 오늘 이제 보통 그 주말 되면은 다들 막 외식하고 가잖아요. 저희도 우리 손주가 있는데 아니가 다 애들 조그만 애들 이제 삼십 개월 이제 이십 개월 되는 애들 데리고 못 가요. 못 가는데 집에서 그렇게 갈라 말고 집에서 이제 이렇게 오늘 불고기, 어 그러니까 콩나물 불고기 간단하게, 아주 간단하게 돈도 조금 들고 또 간단하게 해서 주말에 딱 한 끼 먹는 제가 그런 요리를 한번 해볼까 해요. 고추장, 고춧가루, 마늘, 설탕, 조청 이런 식으로 준비했어요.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네, 그러면 일단은 고기를 먼저 재야 돼요. 고기를, 고기를 한번 재볼게요. 고기를 청주를 좀 넣어주시고요. 고추장 큰 걸로 두 숟갈, 네, 주시고 고춧가루 두 숟갈 똑같이, 그리고 마늘 한 스푼, 간장, 간장을 조금 넣어야지 빡빡하지가 않아요. 간장도 두 숟갈 넣고요. 제가 조청 집에서 만든 거거든요. 네, 조청, 조청도 두 숟갈 넣겠습니다. 날씨가 추우니까 잘 안 나오네요. 집에서 만들었더니 정말 좋아요. 조금 만들어 놓고 쓰면은 별거 아닌데도 계속 이런 반찬 해 먹을 때 네, 설탕은 조금 맛내기로 좀 두 숟갈 넣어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참기름. 우리 한식에는 참기름이 들어가야 돼. 저 어제 짜왔어요. 네, 참기름도 한 넉넉하니 두 스푼 넣어주시고, 자, 주물르시면 돼. 조물조물 조물조물. 대패 삼겹살이잖아요. 가늘기 때문에 빨리 익어요. 빨리 익어요. 이렇게 딱 해놓으시고 한번 해볼게요. 깨끗하게 한 서너 번 씻어가지고 밑에다 깔고요.
고기, 고기 위에다가 가득 넣어주시는 거예요. 그리고 물 두 컵, 예, 두 컵 정도. 이렇게 금방 양념이 아까우니까 딱 씻어가지고 이렇게 한 센 불로 하셔야 됩니다. 센 불로, 센 불로 한 오 분 정도. 이거 센 불로 오 분 정도만 딱 하시면은 바로 익거든요. 뚜껑 덮어놓고요. 야채 좀 손질할게요. 양파가 바로 들어가야 되고요. 네, 또 피망도 좀 넣고, 새송이 버섯 몸에 좋잖아요. 고기보다도 버섯 골라 먹은 재미가 더 훨씬 낫잖아요. 버섯도 넣으시고, 깻잎, 깻잎도 넣으시고, 대파도 좀 넣으시고, 대파도 어슷하게 어슷하게 썰어도 되고, 여러분 마음으로 써주시면 됩니다. 근데 보통 이제 어슷하게 썰어야 보기도 좋고, 그렇죠? 이렇게 준비해 놓고요. 오 분이 돼서 이제 고기가 다 익었어요. 콩나물만 익으면 돼요. 고기는 거의 다 익거든요. 이럴 때 야채를 넣어주시는 거예요. 야채를, 야채를 싹 넣고, 이렇게 한 소끔 팍 돌리게 그냥 김만 스르면 됩니다. 오메 맛있겠네. 오메 여기다 밥 비벼 먹으면 기가 막히겠네. 이러니 이런 거 하면 외식할 필요 뭐가 있어요. 애들 데리고 가긴 너무 힘들고 다 된 거예요. 이 정도만 다 됐어요. 마지막으로 참기름 한번 싹 돌리시고 이렇게 하면은 다 된 겁니다. 간을 좀 볼까요? 맛있나 맛이 없나? 아무리 봐도 맛있을 것 같아요. 반찬이 정말 오늘은 뭐 먹을까 그런 거 많잖아요. 그러듯이 이렇게 깨 좀 솔 뿌리고, 우리 한국은, 한국 요리는 이런 고명이, 나, 고명이 최고입니다.
이천 원 같은.
여러분 어떠세요? 예, 한 오천 원 정도만 되면 한 끼 식사 충분히 합니다. 요즘에 대패 삼겹살 같은 거 그 보통 한 근에 한 오천 원 하더라고요. 그런 거 해가지고 이렇게 맛있게 한번 해서 주말 잘 보내세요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네, 산수정입니다. 네네.